자, 오늘은 be동사의 부정문과 의문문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be동사의 부정문, 의문문을 쓰기 위해서는 어떤 형태의 문장 디자인을 취하는지 아셔야 돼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긍정문 했을 때는 N과 V 구조를 그대로 이용해서 썼었죠. 그럼 오늘 쓰는 문장도 이 N과 V를 구조, 기준으로 해서 쓰는 건 맞지만 순서가 달라져요. 부정문일 경우와 의문문일 때, 아니면 어떤 단어가 추가되기도 합니다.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우선 여기 be동사가 잘 나와 있는데 be동사의 부정문은 어떻게 만드냐면요. N 다음에 이 V 중에 하나를 쓰겠죠. 그 다음에 이 뒤에다가 not을 쓰면 그게 부정문이 돼요. 간단하죠? 의문문은 그럼 어떻게 되냐? 잠시만요. 지워보고, 의문문 같은 경우에는 우선 N V 구조의 문장 구조에서 이 be동사 중에 해당하는 be동사가 앞으로 나가면 됩니다. 그리고 문장 끝에 물음표를 찍으면 의문문이 돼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영작을 가지고 활용할 건데요. 자, 한번 볼까요? 그는 나의 영어 선생님이 아니다. 주어는 그대로 씁니다. 왜요? 부정문이거든요. He 이다 했을 땐 is였죠. 아니다니까 is 다음에 뭘 써요? 그렇죠. not을 쓰면 돼요. not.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떤 친구들, 선생님 not은 뭐 동사예요? 뭐 명사예요? 뭐예요? not은 여러분 부사예요. 부사. 부사의 기능은 뭐예요? 동사를 꾸미려고 나오는 게 일 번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영어로 뭐라고 부른다고 했었죠? 우리? adverb. 자, 그럼 계속 가볼게요. 자, 그러면 he is not 뭐가 아니다? 그렇죠. My English teacher. English는 항상 e는 대문자입니다. 자, 그녀는 정직합니까? 기억나세요? 그녀는 정직, 정직합니다라는 문장을 의문문으로 만들면 원래는 she is honest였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문장 앞으로 누가 나간다고 했죠? 그렇죠. be동사가 이동하는 거죠. 그러니까 is, 주어는 그대로 쓰고요. she, 그 다음에 여기 be동사 비어 있겠고, 그 다음에 honest 그대로 나가면 되고 물음표. 이해가시죠? 나의 어머니는 자상하지 않다. 자, 부정문이니까 일단 그냥 쓰시면 됩니다. be동사 이동할 필요가 없죠. My mother is 부정문이니까 그렇죠. 부사 not. 그 다음에 kind 쓰면 되겠죠.
나의 책상 위에 꽃이 좀 있습니까? 의문문이죠. 있다라는 의문문이니까 be동사 앞으로 나가죠. Are, 그 다음에 there. 기억나시죠? 정해지지 않은 문장이 있을 때는 there를 문장에 쓴다고 했습니까? Are there? 그 다음 뭐가 있냐고 물어봐요. Just some flowers on my desk 하고 물어보면 되겠죠. 그는 나, 나의 방에 없었다. 주의해야 될 게 좀 생겼는데 없다가 아니라 없었다. 과거 시제 부정문이죠. 어떻게 쓸까요? He, 그렇죠. is가 아니라 was. 부정문은 동일하니까 not. 아, 과거 부정문은 얘만 바꿔주면 되는구나. 그렇죠. be동사는 그대로 뒤에 부사 not만 붙여주세요. 그 다음 in my room 하면 됩니다. 자, 오늘 be동사, 부정문, 의문문 배워봤어요. 꼭 확인해 보시고 집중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십시오. 감사합니다.